안녕하세요, 남풍입니다. 아, 왜 타요?
<laughs> 괜찮아, 못 뺐냐.
아, 예뻐요.
아유, 예뻐요. 왜 안 예뻐요?
안녕하세요. 저는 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야, 여기 정비 다 거의 다 했네. 물만 채우면 되네, 이제. 여기는 탈루앙 광장 옆에 있는 공원입니다. 라오스의 보기 드문 과일? 오빠 과일 먹으라고? 또 과일 어디 있는데 또 이상한 과일 주려고 또 사과 먹으라 그래 또.
물 마셔요?
어디? 여기 기도하려고 놔둔 거잖아. 기도해요. 아니, 기도하려고 놔둔 거 오빠 지금 과일 먹으라 하고 이거 물 마셔라 하고 음료수 먹으라 그래?
네.
이 남풍, 남풍 혼난다.
마요. 오빠 먹고 싶어요?
아니, 안 먹고 싶어. 요즘에는 한국어도 이제 조금 나오기 시작하고 또 옆에 맴 이제 자기 편이 있잖아요. 맴이 있어서 그런지 장난을 이제 요즘에는 조금씩 하려고 해요. 너무 심하게만 안 하면 이런 것도 좀 재미있는 것 같아요. 관리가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뭐 가지고 한 바퀴 이렇게 돌면서 산책도 하고 또 저쪽에 탈로앙 광장 가가지고 운동도 하고, 운동 끝나면 광장 시장 가가지고 음식도 사고 그렇게 해서 집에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이름이 야,
이거 이름? 이거 이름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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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이거는 오빠, 이거는 한국 사람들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아, 이거를 뭐라고 해야 돼요? <laughs> 아니, 머리가 여러 개 있는 뱀 같은 건데, 뱀이라고 해야 되나, 용이라고 해야 되나? 나풍아, 뱀? <laughs> 파야나?
파야나. 네.
뭐라고? 라오스 말 뭐라고?
파야나.
파야나?
네.
파야나래요, 파야나.
파야낙.
파야낙. 파야낙이래요. 파야낙.
파야나.
<laughs> 잘했어, 오빠. 맞아?
네.
<laughs> 남풍 왜 그래? <laughs>
무엇을 해요?
나무 여기 커요.
여기 나무 진짜 크다.
모기 많아요.
모기 많아요. 야, 나무 커서? <laughs> 계속 움직여야지. 그건 뭐야?
모기.
오야, 오빠 모기가 물었어, 여기.
모기.
아, 모기 없이 하는 거. 저런 거를 하나 사줘, 오빠도.
ออกกำลังกาย ไงกับ
남풍아.
응?
ห้อง เป็น
이따 마트 가갖고 하나 사자.
네.
ไป เมื่อไปพักบนเนาะไม่
왜?
<laughs> 운동기구 하러 가고 있어요.
오빠 오빠가 여기. 네?
<laughs> 오빠 그거 하라고?
네, 한 시간 봐.
1시간 한다고?
네.
1시간 해봐. 1시간 어떻게 하나 보게.
จับเวลาปะ한 시간.
1시간 해봐. 오케이. 한 10분 하면 가져갈 거예요.
No. 진짜 여기 재미있어요.
여기 재미있어?
네.
이게 뭐가 재미있어?
이렇게 이렇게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
예, 매무 따요. <laughs>
<laughs> 맴따이야?
맴 안 건강해요.
<laughs> 남풍은?
맴은 건강해요.
남풍 건강하고?
화요 맴 따요. <laughs> 맴 죽어요.
<laughs> 맴 죽어요? 맴은 벌써 멈췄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이제 많이 왔었는데 점점 하나씩 고장나고 있어요. 이거 하나는 어디 가버렸네. 누가 뛰어가 버렸나?
생각 안 좋아요.
<laughs> 아니 10분도 안 됐는데 1시간 한다며 남풍.
다시 한 시간 다시.
다시 1시간.
왜 그거? 빨리 사요.
저기 있어. 아, 맴 저거 하려고 기다렸네. 맴 저거 보다 근데 일로 와봐봐, 남풍아 일로 와봐봐. <laughs> 맴, 어느 가서 가르쳐줘, 남풍아. 남풍아 가서
매 마무 따스기 유하.
뭐자?
어느 가르쳐줘, 가서.
<laughs>
<laughs> 거꾸로 하고 있어. 다칠라고.
แม่จะบอก
숙련된 남풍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นี่ อ้อมบอกกี่ตาเจ้
역시 해봐서 잘하네.
ยา
맴 해봐, 이제 맴.
응?
초보자. 어우, 야, 맴 잘한다, 남풍아.
왜 다 따요?
남풍은 처음에 할 때 다리 같이 움직였는데.
1 2 3
이거 저거 자전거 힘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도는 거예요.
เออปุ้ย 이쁜 해요เลย
왜, 나, 왜 그래, 왜? 어? 왜?
해요.
<laughs> 왜, 힘들어?
힘들어요.
직접 와서 보시면은 이 운동기구가 진짜 열악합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 느낌? 딱 그런 느낌이에요.
융กิน
이마에 윤기 냈어? 어디 봐봐. 어디?
ตายแล้ว
여기?
오빠 왜 안 운동해요?
오빠? 오빠 괜찮아? 오빠 못 뺐냐?
오빠 파요. 오빠 배 커요.
오빠 배 안 커요. 어디 커요? 오빠 배 어디 커?
어 파요.
저기에서는 학생들, 대학생들인가 봐요. 식사하고 있습니다. 공원에 와가지고 저렇게 노는 게 재밌죠. 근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불편하네.
어 파요. 꼬마 오빠.
꼬마?
커요.
달팽이, 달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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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응?
<laughs> 달팽이.
달팽이.
당.
달, 팽이.
달. 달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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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팽이 말고 달팽이.
달팽이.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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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 이, 달팽이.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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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 이. 달팽이.
<laughs> 아니, 달팽이.
어머, 오케이.
<laughs> 와, 엄청 큽니다. 이 봐보세요. 와, 제 손가락. 세상에 이리 커. 손가락만 하네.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앞으로 가고 있긴 한 겁니다, 지금. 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 딱 10분 하고 가자 그러네.
남은 생각 말 타요.
말 타요. 말, 저거는 말 아니야, 남풍아. 기린, 기린.
기린?
기린.
라오스 뭐?
라오스 뭐야? 바로 시장으로 가져가네요. 결국에는 시장 가는 게 목적이죠. 퇴근 시간이어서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자, 바이. 야, 저거 망고 맛있겠다, 남풍아. 저기 망고.
먹고 싶어요?
이거 망고 셉셉 아니야?
탐 라무탄 이거 맛있어요.
아, 남부터 저거 맛있어?
야, 복숭아다. 이거 능키로 타고 다니냐? 우와, 복숭아다, 복숭아.
อันนี้โลเท่าไหร่
60.
1 กิโล60
혹시 능키로 사. 이거는 남풍아, 이거는 타고 다녀.
อันนี้โลเท่าไหร่
자두.
쌤.
쌤쌤이야?
봐. 이렇게.
그
자.
บ่ผมขอ เอาถุงให้ เพิ่นให้ข้าวหนึง
깡깡 깡깡 깡깡.
깡깡.
응.
เอาปนกันได้
능키로 사다.
카시, 오케이.
가초.
카시?
이런 망고가 맛있거든요.
เอาเขาไปไหนแล้วเขาบ่มีหมอง
키로에 2만 킵이면은 키로에 한 1200원 정도 하는 거예요. 이것도 1kg 사야겠다.
오케이.
걔 1kg 맞아?
어? 2 킬로.
2kg 안 돼. 1kg 오케이야. 가서 해봐봐. 1kg 안 돼. 1kg 되냐? 딱 1kg네. 오케이야? 와, 저게 딱 1kg네.
ร้านบางนั้น
가격이 키로에 얼마나 뭐? 능키로 혹시 키로에 한 3,600원.
60.
เดี๋ยวเขาโอนเงินกูเท่าไหร่
걔 능키로야?
เพิ่นโซดเลยโล40แล้ว
야, 딱 능키로네. 감각 있는데 남풍.
กระบอก80ไปมีใบทราบ
왜 알아요?
<laughs> 왜 알아요?
40โล40
야, 이거는 고사리다. 이거 고사리 아닌가? 고사리 같은데요? 이거는 수세미예요, 수세미. 여기 초밥 종류 같은 거 판매를 하고요. 이거는 새우초밥이네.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 몰라, 보고. 이제 여기는 다 바로 먹을 수 있는 음식들 그런 거를 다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오, 파인애플 맛있겠다. 과일 샀으니까 다음에 먹게. 이거 오징어 먹은단 말이지, 이거?
ปลาหมึกตัวเท่าไหร่
에이, 야, 이거나 이거나 쌤쌤이지.
이거 야이.
골라도 제일 안쪽에 있는 거 골랐어. 어? <laughs> 이게 고수 싫어하신 분들은 못 먹어요. 고수 양이 장난 아닙니다. 남풍아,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진짜 현지인들이 먹는 것들, 메뚜기, 번데기도 판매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 아, 이거 그거다. 귀뚜라미 아니야? 귀뚜라미?
네.
귀뚜라미 같은 건데 이거는 새우고요. 이거 남풍아, 이거 깨구리 아니야? 깨구리?
그냥 응.
개구리. 개구리 튀김도 파네요. 이거는 남풍이 좋아하는 우렁. <laughs> 남풍이 우렁 있잖아, 우렁. 그리고 저희 이제 반찬 가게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번데기를 이렇게도 판매를 하네요. 거의 맛은 약간씩 다르겠지만 판매하는 것들은 거의 비슷해요.
ของละ25ของจีนก็เฮ็ดจังซั่นเอง
ข้าว10,000เลย
โดยข้าว10,000เด้อ
남풍아, 이게 뭔데?
이거
อันนี้เขาห้องล่าบักจ่อง
라마짱.
남맛정? 남맛정이 뭐야?
ปั่นข้าว
남맛정. <laughs> 뭐 콩이랑 야채랑 우렁이지 남풍아.
ลาบักจ่อง โดยมีหัว
우렁 아니야?
네.
หอยมีเหยื่อ ปลา
우렁 맞아?
네.
อันนี้ซอย
우렁이랑 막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한 요리 같아요. 은근히 먹을 만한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이거는 생선이거든요. 생선 튀김. 그 다음에 이제 두부조림. 이거는 돼지고기랑 계란 조림해 놓은 건데 맛은 조금씩 이상합니다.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시뱅.
그리고 이거 닭백숙, 이런 것들도 괜찮아요. 이제 이거는 사가셔가지고 집에서 국물을 좀 만들어 가지고 드셔야 돼. 일단 뭐 튀긴 것들은 다 드실만하다. 이거 뭐야?
그냥 응,
개구리? 이게 개구리라고? 근데 왜 이렇게 크냐 몸이? 개구리라는데 몸이 엄청 큰데요? 살이 너무 직접적인데? 이 허벅지 살하고.
먹고 싶어요?
아니, 안 먹고 싶어 오빠.
간만에 왔더니 시장이 좀 깔끔해진 것 같은 느낌인데요. 뭔가 깔끔해진 것 같아요. 이 집 고기가 맛있는데, 이 돼지고기.
돼지, 돼지 여기 응.
여기 돼지쌤이잖아. 이렇게 통으로 구운 거.
โลนึง
남풍아, 이제 다 샀어?
아직.
아직? 이제 오빠 먹을 거 사야지. 옥수수 하나 사자, 남풍아. 18. 이거 작은 거, 너 이름.
응?
이거는 망고 찰밥이네, 망고 찰밥. 이거는 이제 후식으로 먹는 것들이거든요. 이건 타오다, 얘.
แม่ถงเท่าไหร่
12,000 กีบเจ้า
10송이네. 뭐 살라고, 남풍? 이거 하나만 사자, 남풍아. 오빠 목마르니까.
จอกเท่าไหร่ 2,000
10판?
응.
이거는 라오스 길이에요, 라오스 길. 아, 이게 슬러시네요. 어쩐지 싸다 했더니 슬러시였어.
오빠 ซองนะเพิ่งซอง
오케이.
ปลาหมึกและไส้เจียว
능 10판이야, 남풍?
นี่
하나에 600원. 그러면 4개 해가지고 2,400원이네요. 이 10,000원의 행복입니다. 10,000원 조금 넘은데, 아, 10,000원 정도. 과일까지 해가지고 10,000원 정도예요.
No กันโน่ แหละ
ไป ไป ไปทำไม
บอกว่าน้อยๆ50
เจออีแล้วไปทำไม
이제 저녁 식사 할 거를 다 샀으니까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Thank you. 차 누구 왜 사람 많아요? 차요?
그거 보고 why? 어디 아이스크림 free야, 남풍?
사장님 남풍 오빠 비누 사요.
아, 여기 사장님이야. 그 사장? 비누 사장이야? 야, 차 봐보세요. 라오스에서 차 저렇게 하기 쉽지 않은데. 근데 저희가 그 코코넛 비누를 좀 많이 쓰거든요. 그 코코넛 비누 사장이라 그러네요, 남풍 말로는. 그래서 아이스크림 free야? 그 달라 그래, 빨리 아이스크림. 어? 왜 서 있어? <laughs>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남 마와.
예. 왜 남풍 왜 why? No no. 뭐 뺐냐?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야, 남풍아, 비누 왜 요즘 없냐고 물어봐. 왜 비누 몸이야?
ไอเต่าไปเอาสบู่มาว่ะ
지금 없어요. 가봐, 남풍아, 비누 봐보게. 일로 와봐봐. 가봐봐. 원래 저희가 이제 이거 비누를 많이 쓰거든요. 코코넛 비누인데 비누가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게 이제 모델. 그래서 이거 비누가 가격이 비싸요. 여기서 쓰기에는 한 3,000원 정도 합니다. 근데 괜찮아요. 달라 그래, 남풍아. 100개 사, 100개. <laughs> 어? 이거 100개 사. <laughs> 저희가 이거 저번에 한 몇십 개를 샀거든요. 주변에 나눠드리고 그 라오스에 여행 오시고 하면은 저희가 막 몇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다 먹었어? 가자, 빠이에.
아이스크림 free 맛있어요.
프리 맛있어?
오늘 뭐가 많은데요? 저녁 식사가. 어? 나일라이다 남풍아. 이야, 과일 봐. 제가 과일을 좋아해서 저는 과일만 많으면은 기분이 좋더라고요.
앉아요.
뭘 막 섞는데? 오빠 냄새 한번 맡아보자. 냄새 아닌 no, 아낀 no.
냄새.
응.
아하요라.
그냥 셉이야?
쌉. 짜요 조금.
네, 조금. 그냥 오빠는 먹고 싶지 않은 냄새였어.
네,ของกู.